같이 낚시 때도 모름째는 안 나는
동한 거잖아 어제. 내가 그런 게
거잖아.
안녕하십니까, 한량 김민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올해 격포 감성돔 낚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작년에 다녀오고 타이밍이 안 맞아서 미처 올리지 못했던 작년 가을 격포 감성돔 낚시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되었습니다. 올해도 격포에서 재밌고 멋진 손맛을 보길 기대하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하선한 포인트는 위도의 외조도, 중조도, 내조도 중에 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는 중조도에서도 북쪽 갯바위로 하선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수심이 제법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배된 자리로는 마지막 날물본류가 세차게 흐르고 있어 바로 옆 홈통 부근으로 잠시 이동해서 낚시를 해봅니다. 간조가 지나고 들물이 시작되니 왼쪽 외조도와 중조도 사이로 멋진 본류가 형성이 되고 낚시 포인트 정면으로는 들물지류가 우측으로 잠방잠방 흘러주기 시작합니다.
들물이 시작하고 밑밥이 얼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도 이렇게 멋진 감성돔 한 마리 나와줍니다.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라 보이는데요. 그래도 감성돔입니다. 이번에는 씨알이 좀 잔데 삼십급 감성돔입니다. 삼자 한 마리, 삼자 한 마리, 사자 한 마리. 감성돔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 지나지 않아서 또 삼자급 감생이 한 마리 또 얼굴 보여줍니다. 뜨거워질 뻔했던 날씨가 구름이 깊게 끼면서 날씨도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한 마리가 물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한 마리의 주인공은 복어였습니다.
역시 서해 격포의 감성돔은 다시 보고 느껴봐도 힘이 좋고 쉽사리 뜨질 않습니다. 잠시 감성돔의 입질이 끊기고 몇 마리의 잡어들이 올라와서 목줄의 봉돌을 없애고 삼 호 바늘에서 이 호 바늘로 교체하니 다시금 감성돔의 입질이 들어와 줍니다.
자, 삼십 후반급 감성돔 한 마리 또 물어줍니다.
충분한 들물이 진행되고 위로 올라와서 얼마 남지 않은 낚시 시간을 채워가 보았지만 조류가 세지고 속조류가 끌어올라서 이번 위도 중조도에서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번 영상을 올리고 작년의 낚시를 회상하며 떠올리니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나가서 낚시를 하고 싶은 마음이 무섭게 차오릅니다. 어, 올 여름 진짜 덥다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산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한두 차례 북서풍이 불어주고 하루빨리 조석으로 시원한 바람이 느껴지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주신 조사님들 올해도 파이팅 있게 즐겁고 안전하게 감성돔 시즌 추억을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